자, 육친관계에서는 주로 뭐로 되느냐? 남자 팔자에서는 첩이나 후첩. 그 다음에 여자에서는 대체로 시부모인데 시모가 주로 됩니다. 시모. 이렇게 재성은 뭘 놔줘요? 예, 토는 예, 금을 놔주는 밭이 되니까 예, 대체로 시부모인자인데 예, 편재와 정관의 관계가 모자 관계가 되거든요. 편재와 정관. 이게 모자 관계죠, 그죠? 토하고 금 인내서 음양관계 다르니까, 그죠? 보통 시모 또는 뭐 시가 전체를 그렇게 예, 의미를 부여해도 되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부친. 부친은 인성과 짝이 된다는 뜻인데, 예, 엄마 자리와 짝이 될 수 있는, 엄마가 오행적으로 수에 속하고, 예, 재성이 토에 토가 되니까 엄마와 짝이 되니까 부친으로. 그 다음에 재산 형태는 주로 사업재산. 그 다음에 내 돈인지 네 돈인지 구분이 안 되므로 어, 낭비 성향. 예, 그 다음에 술을 좋아한다 안 한다? 좋아한다. 예. 호탕, 횡재. 예. 그 다음에 예, 욕심. 예, 욕심. 예. 아무튼 이 욕심이라는 게 예, 허욕이 많이 생기는 것도 이 편재 때문에 그렇죠. 예. 그 다음에 조직 이탈. 예, 고정된 무대를 잘 지켜내지 못하니까 고정된 생활을 못하는 사람은 어떻게 해요? 조직 이탈을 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약속은 뭘로 한다? 뭘로 지킨다? 약속은 돈으로 지키는 겁니다. 예? 딴 것 말이 필요 없습니다. 우리 인간관계, 좋은 인간관계, 뭐 우리 사이 좋은 사이 다 필요 없어요. <laughs> 돈질만 잘하면. <laughs> 이 돈질을 잘못하면 이 인격이 어디에 이 돈질에 달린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예, 약속 이행의 인자도 결국은 뭐로 본다? 예, 편재의 그 융통성, 예, 금전 융통 이런 것이 되느냐 안 되느냐 이런 것을 보는 거죠. 그 다음에 현금 유동성. 음, 나무 돈이든 내 돈이든 예, 현금 유동성이 좋아진다는 것은 예, 결국 편재인자가 아, 그런 것을 열어주고 닫아주고 하는 거죠. 예. 자, 그럼 편재만 있어서 사는 사람은 어떻겠어요? 예, 이 세상에 편재만 있는 줄 알거든요. 예, 이 세상에 편재만 있는 줄 알기 때문에 어차피 내 거는 없다. <laughs> 참 불쌍해요. 어찌 보면 영원히 내 것은 없다. 이게, 이게 영원히 내 것은 없다 이거죠. 내 것은 없다.
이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 이유는 뭡니까? 바로 이러한 그 재물 창고의 속성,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물 창고의 속성이 뭐냐? 이건가 하고 안아보면은 아니고, 그죠? 또 이건가 하고 뭔가 또 안아보면 이게 또 아니고, 이러면서 자꾸 뭐냐면은, 예, 헤매, 헤매는 것이, 예, 결국 이 재성의 속성을 이렇게 파악하게 하는 거죠. 영원히 내 것은 없다. 예. 예, 그리고 이게 부정적인 의미가 아니에요. 예, 내 것이 없기 때문에 열심히 더 노력하고, <laughs> 더 분발하고, 예, 그래서 일종의 그, 예, 세상 사람들 술수나 총명의 인자로도 보는 게 이 편재입니다. 예, 편재. 예, 편재 입장에서 볼 때는 융통성 없는 게 인간이냐, 이렇게 표현하죠. 예? 융통성 없는 게 인간도 아니다. 아, 네. 예, 그 이제 거꾸로 상대적으로 이제 그 정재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? 아주 고, 고정되어 있고 잘 변하지 않는 거니까, 육신적으로 따지면, 예, 본부인이 되는 거죠. 본부인. 본부인의 별로 정재를 파악한다. 예, 그 다음 편재의 형제격이므로 편재와 같은 기운에서 음양과 다르니까 대체로 뭐 숙부나 고모 이렇게 보여죠. 숙부나 고모. 육친적으로. 그 다음에 재산 형태는 주로 월급재산. 그 다음에 월급재산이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뭐예요? 어, 노력인자. 노력인자. 그 다음에 예, 마찬가지로 총명인자도 됩니다. 예, 이 허황된 꿈을 꾸지 않는다는 것 자체도 총명인자죠. 근데 보통 이쪽에 있는 편재는 술수 중심의 총명이라면, 예, 이 정재는 예, 노력을 위한 총명 요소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근검, 근검, 인색, 또 보수 성향, 그 다음에 인자, 인자다는 건 예, 뭐 헛꿈을 안 꾸니까, 아, 줄 거 주고 받을 거 받고 하는 논리가 정확하다는 거죠. 예.